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별내 사는 삼십 대 여인입니다. 짧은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데 왜 이렇게 명절 후유증이 심한지 여러분들은 괜찮으셨나요? 저는 이번 명절에는 남편이랑 오붓하게 제주도에 놀러 갔다 왔어요. 조금 비싸긴 했지만 우리에게 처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갔다 오니 힐링도 되고 아직도 제주의 바다가 생각나곤 하네요. 많은 며느리분들이 명절만 되면 명절 증후군에 시달린다고도 하잖아요. 저도 정말 명절날만 되면 안 아프던 머리까지 아플 정도로 너무 힘들었었어요. 누구나 다들 그렇잖아요. 시집살이가 없어도요. 근데 이번 명절에는 남편이 여행 가자고 비행기 티켓을 끊어서 다녀왔거든요. 그럼 왜 제가 명절 때 시댁에 안 가게 되었을까요? 오늘 저와 남편의 길고 긴 이야기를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 저와 남편은 오랜 연애 끝에 양가의 도움 없이 저희 스스로 결혼을 한 케이스입니다. 저희 집도 또 시댁도 누구를 도와줄 형편은 안 되기 때문에 서로 모았던 돈과 대출을 껴서 경기도의 작은 평수 아파트 전세로 살고 있어요. 작긴 하지만 집주인분이 굉장히 좋으셔서 오래오래 살고 나갔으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둘 다 돈 벌면서 저축하기 바쁜 부부이죠. 저희는 우연히 실습생으로 들어간 회사에서 만난 사이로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만날 줄 몰랐는데 어느덧 만나고 보니 우리는 참 많은 걸 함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함께하기로 결정했고 그 결정에 후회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죠. 그렇게 양가 도움 없이 결혼하면서 사실 다른 친구들 결혼하는 거 보면 조금은 부럽기도 하고 나도 좀 여유가 있었으면 했던 마음들이 컸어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늘 미안해하며 정말 돈 열심히 벌어서 호강시켜주겠다고 맨날 입버릇처럼 말하는 우리 남편이에요. 그런 우리 남편에게도 큰 아픔이 있었어요. 남편이 늘 저한테 말을 했을 때 자기는 엄마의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 형이 있는데 형이 너무 사고도 많이 치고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자기는 사고를 칠 수도 또 쳤다가는 정말 쫓겨날 것 같아 쥐 죽은 듯이 살았대요. 형은 유학도 보내주고 또 운동을 했던 분이라 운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엄청 지원을 많이 해주셨다는데 저희 남편은 그러지 못해 혼자 서울 올라와 일하고 자취하고 돈 벌면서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늘 짠하기도 했는데 사실 처음에 그런 말을 들었을 땐 남편이 너무 오버해서 말하나 싶기도 했어요. 물론 첫째가 가장 최고인 분들이 많다고 하지만 그래도 똑같은 자식들인데 정말 저러실까 생각도 했었거든요. 근데 결혼해보니 정말 시어머니의 큰아들 사랑은 너무 심각할 정도였어요. 저희 아주버님은 결혼을 어린 나이에 했다가 성격이 안 맞아 육 개월도 못 살고 이혼했다고 해요. 혼인신고도 안 해서 자기는 그냥 파혼한 거라고 매일 하는데 솔직히 육 개월 살고 식까지 올렸으면 그건 이혼이잖아요. 근데 어머님은 절대 이혼이 아니라고 하시는 분이세요.
저랑 남편이 결혼한다고 뵈러 간 날, 너 형도 아직 안 갔는데 네가 먼저 결혼하는 게 너무 서운하시대요. 근데 지금 아주버님은 백세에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분이세요. 근데 어떻게 결혼합니까? 남편은 그냥 그러려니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지만 그 말을 듣는데 좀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찌저찌 결혼하고 신행 갔다 와서 인사 간 날 상을 차려주셨는데 보통은 며느리가 오고 아들이 오면 저희가 잘 먹을 수 있는 걸로 차리시잖아요. 남편은 날그를 잘 못 먹는데 또 아주버님은 회 킬러래요. 그랬더니 회를 엄청 많이 사오셔서 많이 먹자고 하시는데 이게 무슨 행동이신지 참. 그 뒤로도 어머님의 큰아들 사랑은 저에게도 퍼졌어요. 회사에 있으면 늘 전화가 오세요. 아가야, 회사니? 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너희 회사에 우리 민우 소개시켜줄 사람 어디 없을까 해서. 아, 어머님, 저희 회사에 거의 다 직원들이 결혼해서 없어요. 아니, 그래도 한번 네가 찾아보면 너무 좋잖니. 너희도 결혼해서 잘 사는데 이제 우리 큰아들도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살아야 되지 않겠니? 이러시면서 이 전화를 제가 결혼하고 한 스무 번은 받은 것 같아요. 그 뒤로도 어머님의 큰아들 사랑은 너무나 심각하셔서 매일같이 전화만 하시면 큰아들 자랑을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어머님, 근데 저희 남편은 어렸을 땐 어땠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걔? 뭐 조용히 했지. 이러면서 딱 끝인 거예요. 우리 남편 생일에는 전화 한 통 없으시다가 아주버님 생일에는 선물 준비해가지고 시댁에 오라고 하시는 분이세요. 오히려 저희 집에서 남편 첫 생일에 엄마가 미역국이랑 음식 해주고 용돈도 주셔서 저희 남편이 눈물을 그렁그렁 하면서 장모님 감사하다고 한 적이 있을 정도라니까요. 그 정도로 시댁의 큰아들 사랑은 너무 커져만 갔고 저도 그 안에서 너무 지치더라고요. 어느 날은 남편이랑 오랜만에 주말에 쉬어서 여행을 가려고 알아보고 있었어요. 일 박 정도 놀러갈 생각하고 계획도 짜고 마땅한 숙소가 없어서 알아보는 와중에 어머님이 뭐하고 있냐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 박으로 놀러 갔다 오려고 한다 하니까 저보고 왜 돈을 쓰러 가냐면서 같이 시골에 놀러 갔다 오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벌써 예약을 해서 안 될 것 같다 했더니 그럼 우리 민우랑 나랑도 같이 가자. 너희 시아버지는 그날 약속 있다고 하시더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 방이 딱 이 인 기준이라 안 될 것 같다고 했죠. 그랬더니 저한테 너무 야박하다면서 같이 좀 놀러 가지. 그럼 얼마나 재밌겠냐고 하는데 정말 이게 말인지 방구인지 참. 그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남편도 시어머니를 포기한 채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나서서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우리 둘이 잘 살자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는데 회사에서 야근하고 있는 날 갑자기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다섯 통이 온 거예요. 무슨 일 있으신가 싶어서 전화를 드렸더니 저한테 지금 응급실이라고 빨리 남편이랑 같이 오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전화가 안 돼 저한테 전화했는데 빨리 둘이 이 병원 응급실로 오라고요. 누가 다치셨나 싶어서 다급하게 달려갔더니 아주버님이 집에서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오셨더라고요. 숨이 한번 멈췄는데 심폐소생술로 지금 의식이 돌아오고 있다고 할 정도로 위급한 상황이었다고 병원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계속 울고만 계시고 남편이 이것저것 알아보고 하는데 검사 결과 간경화가 심각한 상태여서 간이식이 필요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까지 모르셨냐면서 초기 증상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환자분이 모르고 지내셨던 건지 우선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하면서 간이식을 기다려봐야 할 것 같다고요. 너무 건강하셨던 분이고 또 아직 젊으신데 간경화가 왔다니까 어머님은 쓰러지시고 아버님은 주저앉으시고 아비규환이었어요. 그렇게 입원을 하고 간 이식 대기를 해놓는데 지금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병원에서 했나봐요. 근데 저도 이때 알게 된 사실인데 가족끼리 간이 맞으면 간 이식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부터 가장 먼저 검사를 한다고 해서 어머님, 아버님, 남편 모두 다 같이 했어요. 저만 빼고요. 근데 남편이 엄마 아빠 하는 것보다 그래도 젊은 내가 하는 게 낫지 않겠냐. 검사 결과 나와서 다 적합하다고 하면 저만 허락해 준다면 자기가 해주고 싶다면서 울면서 이야기하더군요. 처음에는 수술이란 걸 저는 세상에 태어나서 해본 적도 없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데 그걸 남편이 한다니까 걱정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 형이니까 엄마 아빠가 하는 것보다 자기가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도 마지못해 허락을 해줬죠. 그리고 나서 남편과 아주버님이 간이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고 이식 날짜를 정하고 그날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어머님이 근데 정신을 좀 차리신 건지 그때부터 남편한테 매일 전화해 집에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이며 뭐며 엄청 잘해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형한테 간이식을 해준다고 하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동생이 한다고 하니까 어머님도 너무 미안하신 것 같더라고요. 연신 네가 너무 장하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면서 엄마가 미안하다면서 계속 그러니 남편도 지금까지 엄마한테 서운했던 것들이 싹 내려가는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이 주 동안 남편은 참 너무나 행복해했어요. 지금까지 못 받았던 엄마의 사랑을 이렇게라도 받을 수 있으니 자기가 너무 좋았다고요.
예전에 어릴 때 학교 앞에 엄마가 데리러 오는 아이들이 자기는 너무 부러웠대요. 형 뒤치다꺼리 하느라 자기는 늘 뒷전이어서 학교 끝나고 나면 혼자 쓸쓸히 집에 오고 자기가 자취한다고 해도 전화 한 통 안 하던 엄마였는데 매일 이렇게 전화하고 찾아오니 정말 많이 행복하다고요. 이 주가 지나고 드디어 간 이식날이 찾아왔어요. 수술이 좀 커질 것 같아 저희는 다 대기를 했고 끝나고 회복실로 올라오는 남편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아팠네요. 수술은 다행히도 잘 되었고 남편도 회복하면 다시 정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지만 몇 달간은 무리하지 않고 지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피엔딩이 되어가는 줄 알았지만 아니었어요. 어머님은 수술이 끝나자마자 남편에게는 와보지도 않았고 아주버님 병실에만 계속 있으면서 간병을 하시더군요. 전 당연히 제가 있으니 그러신다고 생각했는데 퇴원하고 나서도 전화를 매일 하시던 어머님은 전화 남편에게 전화 한 통 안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지금 형이 아프니까 엄마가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 거야 하는데 저는 사실 어머님의 행동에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때는 자기 큰아들 이식해준다니까 혹시라도 마음 바뀔까봐 그러고 이제 수술하고 나니 챙겨줄 필요 없다 이 마음 같았거든요. 근데 아니겠지 싶어서 저는 더욱더 극진히 남편을 간호했어요. 그리고 주말이 돼서 시댁으로 넘어가서 식사를 하는데 아주버님은 남편만큼 회복이 빠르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밥을 먹는데 어머님이 수술이 잘못된 것 같다. 너는 멀쩡한데 어떻게 우리 민우만 이러느냐? 네가 혹시 간이 망가져 있는데 그 간을 준 건 아닌지 한번 병원에 다시 가서 물어보자. 네가 그동안 간 관리 못한 거 아니냐. 이러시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는 거예요. 남편은 그런 게 어딨냐면서 당연히 형은 원래 아팠던 사람이니까 회복이 더딘 거라고 그렇게 말해도 계속 어머님은 병원에서 수술을 잘못한 것 같다면서 헛소리를 시전하더라고요. 더 이상 듣고 있기가 어려울 것 같아 나오는데 갑자기 저한테 혹시라도 우리 민우가 다시 재수술하게 되면 이번에는 네가 해주면 어떻겠니? 한 번 한 사람은 못한다는데 너는 건강하지 않겠냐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남편이 갑자기 먹고 있던 물을 바닥으로 쾅 하고 던지면서 그만 좀 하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이만큼 형한테 했으면 되지 않냐고, 이제는 자기 와이프까지 간을 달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집사람 집에 살면 장인 장모님이 허락하시겠냐면서 자기라도 허락 안 한다고요. 누가 아주버님한테 간을 떼주냐면서 제발 말 같은 소리를 하시라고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 그러냐면서 울며 불며 소리치더군요. 듣고 있는 아버님은 할 말이 없으신지 방으로 들어가고 어머님은 어디서 말대꾸하냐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한 번 이야기할 수도 있고 가족인데 뭐가 어떠냐면서 너는 왜 예민하게 구냐면서 뭐라고 하시니 더 이상 반박하고 싶지도 않아 그대로 둘이 집을 나왔어요. 시댁에서 집으로 오는 길이 어찌나 길어 보이던지 남편은 집에 와서 방으로 들어가더니 흐느끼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저는 아무 말 없이 남편을 안아주었어요. 엄마가 변했다고 엄마 사랑 받아서 너무 행복하다던 남편이었는데 아직까지 어머님 눈에는 큰아들밖에 없으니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참 어렵더라고요. 그 뒤로 시댁에 한 달 정도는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전화도 안 오고요. 또 저도 안 하고요. 그냥 이대로도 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지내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오더라고요. 미안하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가서 전화 한 통을 안 하니? 네, 그냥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쳐서요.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물으니 저보고 갑자기 남편 모르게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왜 갑자기 그러시는지 말씀해 주셔야 하지 않겠냐 하니까 처음에는 어머님이 쓸 곳이 있어 그런다. 금방 대체해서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빌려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엄청 큰 돈은 아니었기에 언제 준다는 말만 믿고 빌려드렸어요. 남편한테는 이야기를 안 했죠. 그리고 나서 집안이 발칵 뒤집힌 사건이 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빌려간 돈으로 집안에 무당을 불러 굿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굿을 하는 이유가 하도 아주버님이 회복이 더디길래 용한 점집에 가서 점을 보니 작은 아들이 기가 너무 세서 큰아들이 기를 못 피고 사는 것 같다. 부적이랑 굿을 하면 아마 작은 아들 기를 큰아들이 받아서 괜찮아질 거다. 이 말을 듣고 저한테 빌린 돈으로 부적을 사고 무당까지 불러 굿을 하셨더라고요. 그걸 알고 아버님이 난리가 나서 너희 엄마랑 못 살겠다고 우리 이혼할 테니 더 이상은 너희도 엄마 없다고 생각하고 살라면서 하시더군요. 저는 너무 기가 차서 따로 할 말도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남편이 자기 통장을 하나 휙 던지더니 어머님한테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이거 내가 지금까지 독립해서 모은 돈이야. 집에 보탤 때 쓰고 나머지는 우리가 나중에 청약이라도 되면 계약금이라도 쓰려고 모은 내 전재산이야. 근데 이거 엄마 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다들 너무 어안이 벙벙해서 남편을 쳐다보는데 남편이 말을 이어가더라고요. 엄마가 그래도 나를 낳아서 지금까지 키워줬잖아. 그 키워준 값이라고 생각해줘. 그리고 이제부터 더 이상 나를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해.
나도 엄마가 없다고 생각하며 살고 싶어. 그러니 이제 낳아줬으니 나한테 네가 잘해야지. 이런 생각 이걸로 끝냈으면 좋겠어. 내 처음이자 마지막 부탁이야. 라고 말하며 정말 아이같이 흐느끼더라고요. 그 말에 어머님은 아무 말도 못한 채 고개를 푹 숙이고 계셨어요. 그러더니 방으로 들어가서 손가방만 챙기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은 아버님께 이제 집에 오지 않겠다고 말씀드리더라고요. 아빠한테 너무 미안하지만 아빠가 내가 보고 싶으면 우린 따로 만나도 되니 이제 집에 발들이지 않겠다. 이해해주길 바란다면서 이제 집에 가자고 하더군요. 그 뒤로 저희는 시댁에 발길을 정말 끊었어요. 어머님은 아버님이랑 이혼까지는 가진 않은 것 같은데 아버님이 잠깐 떨어져 살고 싶다고 해서 회사 근처에 집을 얻으시고 시댁에는 어머님이랑 아주버님 둘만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저보고 시댁이 없다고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자기가 결정한 거니 그걸로 너무 마음 불편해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남편은 자기 스스로 고아가 되기를 자처했고 그런 남편을 보는 저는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희는 어머님 왜 그런 남편과 형을 차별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아버님이 어느 날 따로 저희를 만나자고 연락이 오셨고 그때가 되어서야 아버님 어머님이 숨겨왔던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 남편은 저희 시아버지 친자식이 아니라는 걸요. 어머님이 밖에서 낳은 자식이란 걸요. 아버님 어머님은 결혼 후에 아주버님을 낳고 어머님이 아버님 일의 특성상 주말부부로 지냈던 적이 엄청 오래되었었는데 그때 어머님이 다른 분과 만나셨었나 봐요. 그러다 지금 남편이 생겼고 그걸 아버님이 알아서 지우려고 했는데 아버님이 어떻게 생긴 아이를 지우냐면서 자기가 키우겠다고 용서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때는 자기가 일에 너무 바빠 가정에 소홀해 너희 엄마가 우울증까지 왔었는데 자기가 돌보지 못해 그랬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래서 아이가 생겼을 때 당연히 이혼해야겠다 생각했지만 아이들한테 엄마 없이 살게 하고 싶지 않아 낳아서 지금까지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남편을 키우셨다고요. 남편은 지금까지 아빠가 자기 친아빠가 아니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못한 정도라면 정말 사랑으로 대해주신 거죠. 아버님은 그 이야기를 꺼내면서 엄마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용서가 안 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마음도 조금씩 사라졌으면 좋겠다고요. 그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너는 늘 쭉 내 아들이라고 그건 변함없는 사실이라고 말하면서 아버님의 눈물을 그때야 처음 본 것 같아요. 남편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마음을 추스리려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일부러 몸을 더 혹사시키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술에 왕창 취해 아이처럼 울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엄청 재미있는 영화도 아닌데 그 영화를 보며 아이처럼 깔깔깔 웃더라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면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남편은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했지만 한 번은 꼭 넘어가야 할 산이라고 생각해서 열어드렸죠. 어머님은 남편에게 무릎을 꿇으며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라고 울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시더라고요. 너를 낳아서 자기가 늘 불행하다고 생각해서 많이 미워했었다고요. 낳지 않았으면 지금쯤 너희 아빠랑 더 잘 살았을 텐데 라고 늘 생각했었는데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있었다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하지 못하겠지만 지금 이 마음을 꼭 전하고 싶어 오셨다고요. 그러면서 편지봉투를 두고 나가시더라고요. 편지봉투 안에는 어머님이 남편을 낳고 처음으로 쓴 편지와 아파트 매매 문서가 들어있었어요. 그 문서는 남편 이름으로 되어 있었고 편지 안에는 나중에 네가 커서 이 편지를 읽게 될 때쯤에 이 이야기를 꼭 한 번은 해주고 싶었다며 자기가 사랑으로 키우지 못해 늘 미안했고 네가 언젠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 아이를 낳게 되었을 때 이 집에 들어가 행복하게 사는 삶을 바랬다고 써 있었어요. 남편은 조용히 편지를 읽고 서랍 안에 넣어두더라고요. 아직은 엄마한테 어떤 말도 또 어떤 것도 받고 싶지 않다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자기도 마음이 정리가 되면 엄마를 조금은 이해하지 않겠냐고 얘기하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시댁이 있지만 가지 않는 부부가 되었고 가끔씩 아버님과 만나서 술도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해요. 아버님도 혼자 지내시니 제가 종종 반찬도 해서 가져다 드리고요. 행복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머님이 왜 남편을 미워했는지 아주 조금은, 정말 조금은 이해해드리려고 남편과 노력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어머님을 만나 웃으며 이야기하고 싶네요. 긴 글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제가 나중에 어머님을 만나게 되면 후기를 꼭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